这个月你已经5次了。
高一八班陈小希。
这个月才7号啊。
爱心早餐也不行。
안녕하세요. 박쌤입니다. 16번째 꼭지입니다. 자, 요번은 조금 평이하네요. 그죠? 잘 들어보세요. 잘 들어보시고 그래도 익숙해질 때까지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这个月你已经5次了. 지각대장인가 봐요. 그래서 这个月 이번 달, 그죠? 이번 달에 你 너 已经 이미 5次了 다섯 번째야. 다섯 번이야. 다섯 번이 되었어. 그런 얘기죠. 지각을 이번 달에 벌써 다섯 번 했던 얘기죠. 그러니까 천샤오 씨가 高一八班陈小希 이제 자기 소속을 얘기를 해야죠. 또 수희 아저씨가 적어놔야 되니까 高一 고1 1학년을 이렇게 얘기해요. 2학년은 高二, 3학년은 高三 이렇게 얘기하겠죠. 그러니까 高一八班 하면 1학년 8반 천샤오씨 1학년 8반 천샤오씨예요. 이런 뜻이 되겠죠. 그 다음에 这个月才7号啊. 자, 아저씨가 这个月才7号啊. 야, 이번 달 겨우 7일이야. 근데 너 벌써 5번이야. 이런 얘기가 되겠죠. 야, 이번 달 겨우 7일이야. <clears throat> 근데 <clears throat> 지각이 5번이네요. 자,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저녁에 이제, 네, 혼잣말이죠. 爱心早餐也不行.爱心 사랑의 早餐 아침밥. 사랑의 아침밥도 不行 안 되겠구나. 不行 안 된다. 안 돼. 소용없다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사랑의 아침밥도 소용이 없군. 안 되겠군. 爱心早餐也不行. 자, 그 다음에 교실 상황이네요. 起立老师好. 자, 보통 선생님이 들어오시면 起立 일어나. 그럼 다 일어나서 자동으로 인사를 하는 거죠. 선생님 안녕하세요. 老师好. 자, 반장이 起立 하면 학생들이 일어나가지고 老师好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인사를 해요. 자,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.
这个月你已经5次了。
高一八班陈小希。
这个月才7号啊。
爱心早餐也不行。